네, 안녕하세요. 스치면 상한가 시즌2 김세영입니다. 미리 보는 호재 악재에서는요, 장이 마감된 뒤에 이슈가 나온 종목들을 알려드리고요. 또 내일장 일정까지 알려드리는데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중요한 뉴스 알려드리니까요. 이 시간 주목을 하셔서 투자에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장이 마감된 이후에 뉴스가 있었던 기업들 볼게요. 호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노테라피 되겠습니다. 약 75억 원 규모의 제3자 배정 방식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오늘 장 마감된 뒤에 공시했습니다. 3자 배정 유상증자 소식에 이노테라피 시간 외 6.67% 급등했고요. 압타바이오랑 삼진제약 역시 상승했습니다. 혈액암 치료제를 공동 연구 중이죠. 이 치료제가 미국 FDA로부터 희귀의약품에 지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압타바이오가 개발해서 삼진제약이 도입한 다른 치료제죠. 이 불응성 급성 골수성 백혈병 치료제도 FDA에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받았다고 합니다. 이 재료로 압타바이오는 오늘장 6.73% 급등하기도 했는데요. 이 장 마감 후 거래에서도 3% 오르며 상승 흐름을 이어갔고요. 삼진제약 역시 오늘 장중에 3% 상승했고 장 마감 후 거래에서도 2% 오르며 상승세 이어갔습니다. 반대로 국전약품은 악재를 전했습니다. 국전약품 약 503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오늘 결정했다고 장 마감된 뒤에 공시했는데요. 시설 자금과 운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3자 배정 유상증자와 다르게 주주 배정 유상증자의 경우에는 이 규모가 클수록 악재로 받아들여진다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해 보시고요. 국전약품 장 마감된 뒤에 8%로 급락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치료제 그리고 유상증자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 뉴스에 따라서 주가는 다르게 움직이니까요. 미리미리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 시장에 영향을 미칠 만한 일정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CJCGV가 영화 관람료를 인상한다고 합니다. 내일부터 관람료를 1,000원 인상한다고 하는데요. 올해 1월까지만 해도 관객 수가 작년 대비해서 10분의 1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3월 전체 관객 수가 1월 대비 2배가량 늘어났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이 관람료가 이렇게 인상이 되면 수요가 줄어들 거라는 부정적인 견해도 있는데요. 4월과 5월의 추이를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내일은 미국의 Good Friday 휴일입니다. 이 Good Friday는 기독교 축일이고요. 이 부활절 앞 금요일을 말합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가 휴장하고 이 채권 시장은 오전에만 열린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이 부활절 연휴가 코로나 확산을 부추길 것이라는 우려도 지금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런 이슈들을 빨리 알아야 투자할 때 도움이 되겠죠. 한 발 빠른 이슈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노란 톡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문자 샵 2034로 스마일 이렇게 세 글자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노란 톡방 링크 바로 보내드립니다. 한번 다양한 정보 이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의 이슈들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스치면 상한가 시즌2 함께 하시죠.